사촌동생들이랑 어, 돼지잡기 게임하면서 어, 좀 장난치고 이제 좀 놀려고 놀, 놀면서 같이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 형님.
형님이라는 건 사장님이라는 거야.
형님, 형님.
형님.
이, 이 시청자분이 나이가 많아.
아.
좀 전에 어, 장례식장이잖아 내가. 근데 좀 전에 예, 화투 돼지잡기 그 뭐야 좀 전에 한 분이 쓰러지신 거야 갑자기. 내가 빛과 같은 응급처치로 해서 바로 살려냈어. 내가. 이러고 뽑아야 돼. 지면 그냥 가는겨.
진짜 돼지빨.
응.
노름이요?
지면 그냥 가는겨.
아니 남자들끼리 그거?
어, 여자로 하냐?
인정.
왜 난 여자들도 머리 볶는 줄 알았는데.
아, 아니 이거 이거 그 섰답해야?
어, 손답해 당연하지.
그래? 아, 이렇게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
여보세요? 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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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했어.
그, 나 다 섞었다.
네. 야, 기다, 이제 이제 게임 이제 게임 시작했어. 죽음의 데스매치로.
야, 방송 들어와서 별풍선 쏘라 그래. 방송 들어와서 별풍선 쏘라 그래.
어.
내가 뭐 뭐가 틀려 이거? 아까 섞어 들어갔는데.
어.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어.
자, 돼지 잡는 사람이 가서 엎드려 뻗쳐 하는 거예요. 야,
야, 근데 돼지가 좋은 의미 아니야 원래?
그니까 돼지 독이 되게 생겼어.
원래 그런 건데. 야, 순서 정하기, 순서 정하기.
<laughs> 이제 얘 나중에 얘 나중에 꿈에서 돼지 나오면 이제 엎드려 뻗쳐야 돼 이러다가.
가위바위보. 너, 너 꼴찌?
어?
먼저 뽑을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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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지막.
아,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마지막, 가위바위보.
어, 마지막에 딱.
너는?
어? 나 먼저 뽑을게 그냥.
일 등 가위바위보. 너는?
나 뭐 중간 하지 삼 등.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케이.
이거 선따패로만 하는 거야?
응.
어, 여기서 뽑는겨. 빨리 펴. 그냥 이런 거 생각 없이 빨리빨리 펴는겨.
아, 내 몇 등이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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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삼 등.
이거 어디?
야, 야, 잘 뽑아라, 형.
어! 야, 자, 자, 자. 야, 자.
야.
다시, 다시 섞어, 이제.
야, 이제 천천히 해.
야.
<laughs>
야.
다시.
야, 이제 천천히 하라고.
야. 야. 저.
엎드려 받치세요.
야. 야, 안 되겠다. 야, 이걸 위치를 바꾸자. 이걸 이쪽에서 하고, 엎드려 뻗치는 걸 이쪽에서 하자.
어. 이거 그지?
야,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형, 잠시,
야, 빨리 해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형, 형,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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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잠시만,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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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당길게.
어. 야, 빨리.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빨리, 빨리. 야,
야, 천천히.
가, 순서, 가.
그만 섞어도 돼.
아, 잠깐, 잠깐, 잠깐.
가위바위보.
아, 잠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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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빨리 해라. 야. 돌았나, 이것들이.
야, 에, 어, 개쩐다.
빨리 하라고. 야, 빨리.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뭐.
가위바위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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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꼴등. 내 이 등.
나 먼저 뽑으면 돼?
응.
요디?
야, 근데 가위바위보 진짜 신의 한 수였다. 와.
계속 묵지.
빨리 해.
나야?
어.
어.
그러니깐요. 아씨.
나야? 이 중엔 돼지가 없을 것 같아.
오.
어.
황금색만.
오.
에, 야, 주...
요거디?
야, 빨리 해.
아니야. 아!
야.
준수, 준수 닥쳐.
어, 준수 닥치라고?
닥쳐.
준수 닥쳐.
야, 아니다. 준수야, 내가 잘 바꿔. 이렇게 점점 이쪽으로 가자.
알았어.
이쪽으로 와, 준수야.
가위바위보.
빨리 해라.
와, 개쩔어.
아.
야.
아, 죄송해요. 저희 좀 쓸게요.
야, 좀, 좀 맞아야 돼서 사람들.
야, 이쪽으로 와.
옆구리 차 있는 거야?
아니, 이게 저쪽에서 밀어, 저쪽에서.
저쪽에서 밀으라고?
어.
와, 그 형 바로 안 맞으라고. <laughs> 진짜. 와, 내한테 떠맡기는 거 봐.
아니, 딱 이쪽으로 가야지, 방향이.
어?
방향이 이쪽으로 가야지.
알았어, 알았어. 야, 이제, 이제 옆으로 쓰러지면서 옆 사람 밀어, 밀면서 쓰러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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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지? 야, 앞으로 잘하고. 알지? 다들 잘하자.
예.
알지?
아, 야!
어, 부상, 부상.
야!
아, 괜찮아.
야, 준수 몸무게 있잖아.
나 그냥 누워버림. 아, 아, 괜찮네.
야, 다시.
아, <laughs> 괜찮아?
야, 재밌지?
바로 뽑다니.
재밌지? 어? 재밌지?
어, 이게 알 수가 없으니까 재밌네.
남자들.
이게 돼지 뽑기 게임이에요.
자, 이제 그러면은 다음 건 대가리 박기. <laughs> 다음 건
아, 야, 빨리.
다음 건 대, 다음 건 대가리 박기?
빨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너 어떡할 거야?
나 일 등.
가위바위보.
어.
나 이 등. 그 순서 정해주기 같아, 일 등이 그냥.
가위바위보. 그래, 그래, 그래.
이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아, 그러자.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아, 잠시만. 어, 이거 어제 아까부터 계속 이거.
야, 손, 야, 손 대면은 떼는 거 없어.
어, 오케이.
요거디?
삼팔 광대.
네, 아니요.
야, 야.
<laughs> 근데, 아,
그치? 얘, 넌데 얘가 한 거지?
응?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어.
아, 이거 너무 불안하다. 요거디?
그럼 내가 여기 어디?
이건 아닐 것 같아. 왜? 어때?
난데, 느낌이.
아니, 그건 아니야.
어. 아, 지금 여기 있을 것 같은.
아, 아니, 이, 아니야, 이중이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 나이에, 이 나이에 엎드려 뻗치를 해야 돼?
야, 잘, 야, 카메라에 잘 보이게.
어, 아까 누가 머리 깎이라 그랬는데.
아니, 안 한다며! 아, 하면 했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뭐야, 이.
이렇게?
음.
음.
아.
스킵, 스킵.
이거 내가 한번 깐다.
어, 씨, 깜짝이야.
왠지 두산이랑 또 걸려야 돼. 그거다.
아!
솔직히 야식으로 라면 먹고 싶은데.
아! 야, 네가 이쪽으로 너무 저쪽으로.
뭐야, 준수라고?
아, 두 번째 실화인가?
야, 안 되겠다. 다음 거 진짜 대가리 박기 해야겠다. <laughs> 다음 거 진짜 대가리 박기 한번 하자. 아, 스트레스 받네.
자, 가위바위보.
나 아까부터 계속 이거부터 뽑아.
야, 그거 나연이는 어디 갔냐?
아니, 저 미질해지고 있어.
아, 진짜? 언제 갔대?
아! 아! 아!
이야.
야!
오, 오,
오, 씨. 야, 이거 둘 중 하나 같거든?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아직 깔래 그래.
어? 오케이.
야, 근데 준수야.
어?
너, 너 가운데 있으면 어디로 찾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아니, 아니다.
오, 오, 잠시만.
내 쪽에서 차야 되는구나.
지금.
오케이.
그냥 이거 버리, 버리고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번이다, 이번. 어, 야, 씨. 세 장 남았어, 세 장. 어, 씨. 아, 이거 안.
응.
누구야? 당첨이요.
원탁이요.
<laughs> 투탁은 없나?
야, 야, 저, 저쪽으로 와.
땡기쇼, 땡기쇼.
투탁, 투탁이요.
땡기쇼.
이불 좀 뺄게요.
잠시 땡기쇼.
아.
아이디어를 제대로 안 냈어.
아, 나 너무 차보고 싶다.
아,
아.
야, 딴 걸로 하면 안 됩니까?
머리 맞지?
어, 오랜만이야, 오랜만. 어, 댕댕 안녕.
다른 걸로 합시다, 다른 걸로. 스트레스 받네.
야, 다시 한 번 하자.
아, 이거 돼, 되지 말고 다른 걸로.
야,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한 번 더.
아, 이거 맨 처음에 걸리면 야, 엎드려 뻗쳐 얼굴 힘들어.
왜, 아까 형
왜 계속,
그치, 그치.
걸렸잖아.
계속 하고 있어, 혼자서.
왜, 아까 형 했잖아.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어.
오케이.
빵 없어.
아, 바로 나왔으면 좋겠다.
옆에 거.
<laughs> 진짜 바로 나왔어.
들어가세요.
아, 미치겠다, 진짜. 이 제일 끝에 걸리는 게 제일 기분 나빠. 근데 진짜 그것도 잘 돼.
아, 나, 나, 나 차보고 싶다.
제발, 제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열로.
이렇게, 이렇게지.
오, 오, 씨, 깜짝이야.
이렇게 돈다고?
응, 응.
아니, 이거.
야, 먼저 엎드리는 사람 채팅창 보기.
오.
아.
아, 이거 개삘이란 말이야? 그럼 요거.
그렇다면 난 요거.
아.
요거 개삘이야.
이거?
응.
이거 돼지 같다고?
아니, 아니. 아닌 거 같아.
오케이.
아, 잠시만.
아, 존나 떨린다.
그거다, 그거다.
아!
이건, 이건 내, 내 방송도 아닌데.
형, 요거. 아니, 제일, 제일 가까운 게.
아우!
돼지요? 저기, 화투패에 있는 돼지 말하는 거예요?
아. 전수모 그 돼지 말아가지고. <laughs> 아!
어!
진짜 돼지였어.
네. 자, 어서와.
아, 씨.
아, 진짜 아까 똑같네?
단골 손님이고, 우리.
어, 간판이랑 똑같네?
야, 이번엔 형이 이긴다.
어. 알았어, 알았어.
가위바위보. 야, 처음에 빨리빨리 하자.
응.
빨리빨리 하자.
오.
아! 아!
심장 떨려.
야, 아니, 왜, 왜, 야, 왜 이렇게, 야, 또 내 자리까지 왔어. 아. 갔다! 돼지다!
어우.
떠잉, 떠잉, 떠잉.
야! 아!
여기서 형님 못 뽑으면은 두산 형님이가.
어?
두 개 남은 거 아니야?
똑바로 뚫어!
어?
똑바로 뚫으라고, 뭐야!
어, 느긋하다.
두 개 남았어?
어.
그러니까 건주 형님이 돼지 안 뽑으면 두산 형님이네?
어.
아.
와, 신이네.
어, 아니, 야, 아까 얘랑 남아서, 야, 진짜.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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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이거 대잡이 아니야, 대잡이?
야, 아니, 야, 얘랑 단둘이 남아가지고 나만 걸려.
이거 대잡이요.
아, 신이네.
어떻게.
원탁이요. 원탁이요.
와, 착하게 삽시다, 우리. 아,
아, 아, 개빡쳐.
원탁이요.
아, 건디,
원탁이요.
아, 스트레스 받아.
어디 건디 좋네.
아.
이 돼지가. 오.
빨리 해라! 니네 둘이 빨리 둘인데 빨리빨리 해야지. 아까 형 빨리빨리 했잖아.
응.
청건이 와라. 청건이 와라.
그래서 니 뽑아주면 참 좋을 것 같아.
건영이 와라.
그렇게 쉽지 않을걸?
건영이 와라. 아! 빨리 와라. 야, 준수야.
응?
세게 차도 돼.
어, 지금 가만 안 둘 거임.
어, 세게 차도 돼.
야, 그러면 우리 이제 한 번씩 다 찬 건가?
난 안 찼어.
오케이, 막판이야.
야, 야.
<laughs>
야, 아, 야, 야, 야.
잘 좀 뽑으세요.
그럼 카메라를 좀 더 이렇게 돌려, 준수야. 그렇게 할 거면.
옆을 좀 당겨야 돼, 형.
보일 수 있게, 니가.
아, 힘들어.
아.
붙으세요, 딱. 딱 붙으세요.
야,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우리한테 돌아온 건 뭐지? <laughs>
잘 뽑으시다.
어, 어, 엉덩이, 어, 엉덩이 팍 소리 나던데?
아, 엉덩이 겁나 세.
엉덩이 치는데?
항상 제일 아파하는 건 두산이 형이야.
야.